당신을 위한 초고속 쇼핑 리뷰, 리뷰 비교 분석부터 최신 상품 순위까지 요약해드려요. 5위입니다. 2021년 여름 스타벅스 프리퀀시로 만났던 특별한 캠핑용품. 싱그러운 블루 폴딩 카트와 아이스쿨러 박스가 시원한 여름을 선물해요. 랜턴과 함께 감성적인 캠핑을 즐겨보세요. 지금 바로 43,000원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4위입니다. 슈퍼세이브도톰 캔버스 물병 파우치. 가볍고 튼튼한 이 가방으로 스타일과 실용성을 모두 잡으세요. 17% 할인가로 9,900원에 만나보세요. 스타벅스 프리퀀시 가방으로도 추천. 3위입니다. 세련된 베리민트 코팅 원단 물병 파우치를 25% 할인된 특별가로 만나보세요. 톡톡 튀는 색감과 튼튼한 내구성으로 물통을 안전하게 보호하고 스타벅스 프리퀀시 가방처럼 스타일리시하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8,900원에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라엘라베어 코리아 케이트 캔버스백이 놀라운 할인가로 51% 할인 혜택으로 25,910원에 만나보세요. 넉넉한 수납력의 토트백, 숄더백, 크로스백으로 스타벅스 프리퀀시 가방보다 실용적이에요. 1위입니다. 리틀데이지 무지 텀블러백 2종 세트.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스타벅스 프리퀀시 가방으로도 딱 좋은 이 텀블러백을 12,900원에 득템할 기회.